야, 야 일어나. 야, 너 이름 뭐야? 잠깐만. 야, 효민아 일어나. 야, 야 회의 회의. 어?
네, 이렇게
여기까지. 어, 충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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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민아 일어나, 일어나. 회의, 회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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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늦었어. 윤 변호사님 회의.
오케이요.
레디 액션.
아, 자.
오케이. 자,
오케이요.
이래전만 부탁해.
이래전.
네, 전반전.
전반전.
전반전만 부탁해. 차 앞에 쓰러져 있는 차에 치였다고.
영주가 육오였습니다.
근데 고백모드 뚜루 피고 다닌 상태에서 술까지 마시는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이거 진짜 문장이 너무 길지 않아? 진짜? 그지?
읽으면서 오빠 오늘 진짜.
액션.
본 사건은 너무도 간단한 사건입니다. 본인의 상태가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고 충분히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운전대를 잡았고, 이러한 부주의함이 비접촉 사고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피고는 원고의 의학적 상태의 원인이 용달차와의 충돌 위협이 아닌 원고의 엄마 이상미 씨가 현장에서 보여준 과잉 반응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재판장님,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또 무슨 수작인지 모르겠지만
원고 측 대리인은 원고의 의학적 상태를 야기한 원인이 충돌 위협이었다는 어떠한 근거도 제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이 되는 원고의 정신 상태에 대한 판단을 위해 원고의 정신 감정을 신청하는 바입니다.
뮌하우젠 증후군 두 번째 하이포콘드리아.
안녕하세요. 일 등 로펌 에이스 loser 한성찬입니다.
미소랍니다.
항상 집니다. 저희는 열심히 집니다. 일 등 로펌 에이스 loser 해시태그, 이거 거의 지금 우리 닉네임입니다.
맞아.
레디 액션.
증인은 민국이가 태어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나요? 좋은 직업인데 왜 그만두셨죠? 친정은 가까이에 있나요? 언제 마지막으로 보셨나요?
재판장님, 이의 있습니다. 질문의 요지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본건의 핵심은 원고의 정신적 상태입니다. 그리고 원고한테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이 이상미 씨인 만큼 그의 심리 상태를 파악하는 질문 또한 충분히 관련이 있습니다.
네, 컷이요. 좋습니다.
됐어요?
서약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소장.
아, 서약서?
아니 아니 서약서 고소장. 아, 그래요? 아니 그냥 편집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막 하세요. 너무 안 하시, 더 심한 욕 하셔도 돼요.
이 악마 같은 놈이 진짜 인영이를 때렸다고.
욕하셔도 됩니다. 쌍 나쁘게 생겼잖아요. 왜 나쁘게 생겼는데 안경 또. 아, 죄송합니다. 형법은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언론에 허위 사실을 적시함으로써 명예훼손죄를 범한 자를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한다.
이 악마 같은 놈이 진짜 인영이를 때렸다고. 이 쓰레기 같은 새끼, 개만도 못한 놈, 찢어 죽여도 모자랄 놈.
최철민 씨 집에서 오천만 원 상당의 현금을 훔쳐 도망치려다 경찰한테 불... 아니, 너무 웃는 게 너무 느껴져.
아니, 갑자기 무슨 이러시니까
가정부 일은 어떻게 그만두셨죠?
그건
최철민 씨 집에서 오천만 원 상당의 현금을 훔쳐 도망치려다 경찰한테 붙들려 잘리신 거 아닙니까? 너무 잘해요.
래퍼예요 저희.
틀린 적이 별로 없어요. 완벽하게. 드라마 내에서는 천재로 나오거든요. 진짜 천재.
잠깐만.
처음에 캐스팅했을 때 컸을 것 같아. 너 키가 왜 이렇게, 너 키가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아이브다, 아이브.
감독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원영이 제일 좋대. 아이브를 제일 좋아하는. 한번 안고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 그리고 어, 애니메이션
액션! 액션!
네.
예승이 충분히.
수술 준비. 왜요?
장간막 출혈 있는 것 같아.
네, 컷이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효민이 하나 먼저 갈게. 아, 저기 우리 저기
효민 먼저 가겠습니다. 효민.
다쳤다.
다쳤어 지금 아저씨. 너 구하다가 지금 다쳤잖아. 시원이 구하다가 지금 나쁜 놈 흔들고 왔잖아 아저씨.
난 여기서
누가 해줬어?
이모. 이모.
메이크업.
레디. 액션.
컷. 오케이요.
용기야, 아니 아니, 저 우리 화면 걸리면 포커스 넘겨야 안 걸리면 꺼버리죠. 그러면 의료기기 화면 안 걸리면 꺼버리세요.
들어와서 이제
걸려요?
이상한 드립 생각나는데 안 웃길 것 같아서.
얘기해줘요. 얘기해줘요. 드립은 막 날려야 돼. 그 중에 몇 개 걸리는 거야. 세 번 연속으로 하면 무조건 웃긴데. 아무리 재미없는 거. 애들 막 그 노트가 있거든.
네,
웃기는 노트.
레디. 액션.
인형이 나한테 왔으면 좋았을걸.
변호사님은 좋은 아빠이셨을 것 같아요. 변호사님 아이는 몇 살이에요?
아예 없습니다. 이혼한 와이프랑 강아지 공동 육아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희 여기 오른쪽에서 바로 사진 찍을게요.
중앙에서 사진 찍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